행복한 아침입니다. 6월 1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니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역대상 12장 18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샬롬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바라는 행복을 얻는 비결 중에서 심신이 평안한 것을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돈이 혹은 건강이 가장 큰 행복의 비결이라고 여기는 사람들도 물론 있을 테지만 오늘의 말씀 속에 언급된 평안이야말로 가장 필요한 행복의 요소라고 저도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람을 만날 때마다 서로의 평안을 비는 인사말인 샬롬이라고 인사를 합니다. 당신이 평안하기를 빕니다 라는 의미로 샬롬 하고 인사를 하면 인사를 받는 사람도 여지없이 샬롬 하고 인사를 하게 됩니다. 심지어 군인이었던 다윗을 찾아온 용사들도 다윗을 향해 샬롬 하고 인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